<laughs> 오늘 어디 가요?
아, 오늘 압착 시멘트랑 그다음에 코코넛 lumber 주문한 거 싣고 그다음에 양철판 두 줄 이렇게 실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 저 그거 필요하다 그랬으니까. 근데 양철판이랑 그 자르는 가위도 있어야 된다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러면 또 하드웨어 들려야 되는데?
아,
거기 들리면 되죠? 아틀란틱인가?
아, 그래, 그래. 그럼 거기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떤 걸요?
양철판도. 그러니까 비기 너무 오래 걸려.
그래, 그래.
그게 기다리는 게.
아니, 나는 코코넛 실은 데서 살라 그랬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그리고 거기서, 거 들린 김에 거기서 싹 다 사고, 코코넛, 코코넛만 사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아, 배고프네.
배고프다고요?
어. 아, 아침밥을 먹, 먹, 원래 안 먹었는데 엄마 오고 나서 조금씩 챙겨 먹다 보니까 아, 이게 또 배가 고파가지고.
음, 약간의 그런 허전함이 있을 때가 있어요.
음, 다시 또 아침밥을. 근데 어떤 분은 그러니까 이게 조금 갈려요. 아침밥을 꼭 먹어야 된다.
근데 요즘에는 뭐 워낙 먹는 것도 스타일이 다양해져서 자기한테 잘 맞는 거를 하면 되니까.
아, 점심시간인데도 넣어주는 거예요?
네.
오빠 비켜. 이게 삼십 개야?
어.
와. <laughs>
이제 맨날 많이 싣고 다니니까 삼십 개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적지? 이런 생각하네.
일라야? 이십오? 스물다섯 개라는데?
아,
다섯 개 더 썰어야 되나 보다.
아직 안 자른 거야? 아니, 준비 다 됐다며.
삼십이라며, 크리스야. 아, 안 좋은 거 버려.
Thank you. 야, 뜨라빨 이제 챙기는 거야?
당연히 챙겨야지.
놓고 가지 마. 어제 놓고 가가지고.
아! 와우. 뿅 해줘. 여기 떨어져. 뿅으로 떨어져.
뿅으로 떨어져?
뿅!
뿅!
이 끝난 건가?
Ayo.
완성된 것 같은데요?
어, 진짜 저렇게?
어.
이렇게 끝내는 건가?
어.
어,
잠만 잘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어, 그렇구나. <laughs> 갔다 왔어, 점심에?
어, 아빠 갔다 왔어.
아빠도?
Today? Today?
Day off today?
Sabot na ta.
Balik Monday morning, ma'am.
Monday morning?
Uy, sabot na ta, musulti ka.
괜찮아.
오이! 오이!
아, 쉬는 날 간다고.
Ningo naman gutagad before sir, no?
오늘 쉬는 날 가져도 되냐고. 월요, 일요일 날 일해? 아, 그래, 그러면.
Wala trabaho ma.
어.
어.
Ano work tomorrow, sir?
No, 어, 안 한대.
Maybe? 그럴걸?
No work 이래.
아, 그래?
Oh.
응.
아버님 다녔습니다.
음.
아버님 내일 일 없어요?
어, 아, 내일 쉬려고 왜?
내일, 내일 주말 쉬어도 되냐고.
어, 왜? 어, 저기 관람만 간다고?
네네네.
어, 오늘 저녁에?
오늘, 어, 오늘 간다.
아, 예, 오늘 저녁에.
월요일 날 아침에 온대.
어, 그래.
어, 그래, 주말.
낀 것도 다 알려주고 계셨어요?
어, 내일 아침에 조회해야 돼. 오늘도 사람이 안 나와서, 어, 내가 애기들 한 사람만 지금 데이비나 이렇게 알지.
아,
내일 예보들하고 어, 월요일 날 나오면은 교육 좀 하고 해야지.
월요일 날요? 네.
왜, 왜 문지르는지를 모르면서 그냥 문지르는 거야.
아마 오, 어, 그래도 월요일은 좀 나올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 모토 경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그래. 사람도 매어 터져.
아, 그래요?
거기 에이리, 에이루인 봤다, 에이루인.
거기 있어요?
아니, 응, 잔치집에.
잔치집에?
아, 그 집, 우리가 초대받은 집 말고 다른 집에 있더라고.
아,
가는 길에 만났어.
어.
아.
아, 크리스가 오늘 자기 김치 먹고 싶다고 김치 한 박스를 사더라고요.
Ah, oh,
자기 거. 네, 그냥 사줬어. 오늘 처음이니까.
김치를? 신김치? 네가 요리할 수는 있어?
<laughs> Namin
너 김치, 요, 너, 아니, 그게 아니라 요리를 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저거, 저거는
그 오토바이 경주하는 거 보러 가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버님.
아니, 아까 연신하다가 나는 그냥 이렇게 가면서 봤지. 산 위에 때문에.
음.
얘? 솔라인가?
이게, 예, 태양광 제품들.
음,
그 저기 그때 안산 왔던 그분?
어, 예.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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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분이 이거, 이거 solar, 이거 다 solar 제품 보내준 거야.
요거는 약간 데코 벽에 붙이거나 고양이 발자국.
이, 아, 이분 직업이 이런 전기 계열이야?
모르겠어요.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다 보내주셔. Solar 제품. 오, 뭐냐?
오, 선풍기네?
선풍기 있네? 가져가.
근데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원하는 데다 붙여 놓으면,
밤에는 깜깜해지면 여기서 불이 나오는 거야?
아니요, 요, 요 바깥쪽에서.
이게, 네네.
아, 여기 하얀 부위에서.
이게 태양광 판이니까 약간 디자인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아, 선풍기 없었는데 잘 됐다.
이거는 뭐야? 스위치야?
음, 근데 그러지 않을까요? 스위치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어, 선풍기 없었는데 잘 됐다.
근데 이게 저거 하는 거네.
이야.
이거는, 이건 땅에 꽂아 놓는 거야, 아버님.
충전을 해서
아, 이거는 뭐, 무슨 용도일까?
약간 디자인?
아니, 이, 이거 쓰는 용도가 있을 텐데, 따로.
아, 그, 저도 방금 처음 봐가지고.
같은 박스에 들어있으니까 이게 무슨 용도가 있을 건지.
아, 이- 이렇게래요, 아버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렇게 해봐요.
세워.
땅에다가 박, 박는 거.
아, 이렇게.
예.
여기다 이렇게
저 밑에 있잖아.
이거, 이거 괜찮다.
방, 발 밑에 있네.
<laughs> 두 개.
그건 뭐야?
이것도 땅에 이렇게 꽂아서 하는 태양광인데, 이거, 이거 고급진데?
아, 선풍기야?
응. 아직 아, 틀어봐.
어디 없어. 어, 어,
나 이거 되게 신,
나와?
어, 어.
오,
나와요?
나와.
오, 어,
바람 나와요?
되게 재밌다.
이거 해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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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촬영도.
응.
오, 바람 나와.
오,
어, 나온다.
뒤는 안 나와요?
오,
이, 아니, 이쪽에 앞에 여기서만 나와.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음.
삼 단까지 있네.
음.
오, 시원하네.
어머니 드라마 보실 때
어, 어, 이 시원하네, 이거.
이거 고급져요, 아버님.
미안한데 그거 가져갈 거야, 위로. <laughs>
이건 어디야? 태양광이 어디 있어?
이, 이것, 예, 여기.
아, 이거.
이야.
예. 이것도 아마 꽂으면 될 것 같고.
그 화단 쪽에다 꽂으면 되겠다. 이거 봐.
이거, 이거 아버님이 좋아하는 램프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있다.
이야.
솔라리.
타일.
그렇지. 붙이는 거 있지.
아, 디자인?
그냥, 그냥 해서 붙이는 거야. 음, 음. 포인트로. 포인트로 이런 식으로 같이 해서 붙이는 거야.
음.
이렇게 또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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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건 어디다 해?
거울인 거야, 거울. 그냥 거울. 거울.
그러니까.
이게, 이게
거울이야.
음, 거울.
벽 램프인 것 같아요, 아버님.
이게 잘 놔둬라, 디자인이.
오, 야, 괜찮은데?
이것도 태양광이야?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이렇게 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요렇게.
태양을 받게. 아, 이렇게.
예, 해서 앙카로 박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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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어, 괜찮은데?
이게 하나야, 근데?
네 개.
네 개요.
아, 네 개야? 가만있어 봐. 네 개면은? 음.
아니, 뭐가 좀 필요하다고 좀 한번 해봐. 응?
이거는 어디다, 이건 어디다 놔?
그거는 디자인 밤에
응. 몇 개야? 이거 안에 하나 있는 거야?
네, 네 개씩 들어있어요.
이것이. 이렇게 해서 꽂, 꽂는 거야, 바닥에다가.
아.
저거 나중에 뭐 요 바깥쪽에다가 뭐 해도
음.
음.
되고 뭐.
그렇지. 꽃밭이나 이런 데다가, 아니면 그 저기 개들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음.
오.
그러게, 그 차라리 그게 낫겠다. 강아지라서.
음.
응, 아니야. 그때 한국 거였냐?
어.
그 집 거를 사오셔야지. 머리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저기 되냐? 이마에? 뭐, 뭐 조금 묻었는데?
조심해, 엄마.
어머니 표정이 약간
얼굴, 얼굴.
고소해 보이네.
아빠 조심해. 아빠 얼굴 전체가 다 검정색으로 물들일 수 있겠다. 아니, 그, 그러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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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원래 저기 하나 더 남아있었잖아. 염색약.
그게 어디에 들어갔는 줄 알아요?
어.
당신은 절대로 갈색으로 하지 말아야 돼. 나이 들어 보여. 할아버지 같아.
진도 눈썹 좀 해줘라, 눈썹. 저 눈썹이 없어. 진 눈썹을 갖다가 먼저 그렸는데 금방 사라지대. 이걸로 해줘.
겁나 웃기겠다.
일자 눈썹으로.
아빠 빨리 닦아! 안 지워진대! 아빠 닦았어? 안 지워진대!
지워져. 지워져.
바둑이 안 지워지는데? <laughs> 아빠 어떡해? 지워져? 아,
아니야.
아!
눈으로 해? 아주 까마이잖아. 까마 되고.
우와. 봐봐, 아빠. 괜찮네. 바로 됐네?
여기가 조금 안 지워졌네. 여기가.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금방 지워질걸?
금방 없어져.
어. 이제 엄마 하게?
아, 나 이거 앞머리를 할까 하는데, 아씨, 불안해서 못 하겠네.
얼굴 안 지워질까봐.
응.
내 빗이 거기 있었어? <laughs> 엄청 찾았는데.
이게 들어가.
이게, 이게 레킹이야?
What happened to your face? 피난다, 피나 얼굴에.
어, 봐. 해야지. 그러니까 빵이 문제어.
Pakapipa.
빠, 빠 딜리가 나?
Bugnaw na, bugnaw. Ganahan ka ba?
Okay ra man.
Ganahan.
빠. 아누만 커피. Lechon 재료를 알았어요.
어.
확실한 건 밖에 콜라 바르는 거는 똑같아, 여기도. 밖에 콜라를 바르고 안에는 소금, 미원, 매직사랍, 양파, 파, 월계수잎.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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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월계수잎.
냄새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일 것 같은데요?
Ganahan ka kuan pa, ice coffee pa?
Oh, naon.
Asa ka ganahan, init or bugnaw?
Na, way pili. Basta ma, kuan ay lang nang makahilom. <laughs> Ay lang nang makahilom. Way pili.
Pero asa may lami ba? Bugnaw o init?
Ang init mo yun.
Or ang init, ganahan ka? So, pasabot ana.
Naanad man.
So, pasabot ana, ganahan kay init, dalaan kay init ron.
Pwede rin sa nainit. Di mo minom tam man.
Ah, mao lagi. Woo! One.
Bugnaw?
Bugnaw, sir.
좋다. <laughs> 무슨 일이에요?
저기를 지금 좀 다 드러내고 다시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운동장만 만들어주면 되지.
아, 저 집은 그대로 놓고요?
응, 응.
Hindi kaya bonus tanong ba yun?
Ha?
Ano ba bonus tanong?
Plant, sir, plant.
어? 코코넛, 코코넛 나무들 바깥에 있어, 이렇게 이렇게.
Coconut sir?
어, 어.
Gamay daw. Okay sir?
응. 어, 멋있어, 멋.
난상.
Na, ini ini eh. Ah. Ngaman, mabalik na.
응.
Level bar ba?
응. 여기서부터 나가. 여기서부터 코코넛 lumber.
Coconut
Ay, kahoy na.
어, 어, 어.
this one sir.
여기서부터.
Mo ay kono kana kono ko.
여기다가 기둥 세우고요.
Gamay, gamay.
어, 여기다 기둥 하나 더 세우자, 기둥.
Sir. Coconut sir.
하리기.
Ah, lagi.
응.
Coconut.
그냥 코코넛 lumber 이걸로.
Kuha katang takas kau. This one sir, coconut sir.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쭉쭉쭉쭉 내버려. 강아지만 일로 안 나가게 그 정도면 돼.
Datang mana mana? Langsung kau doon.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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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냥 이렇게 일단 꼬박꼬박 하면 돼.
그쵸? 물안개네. 비도 오고. 왜 시무룩해? 비 와서 그래? 아니야? 우와. 오늘 운치 짱인데 아버님?
그것도 해서 올리더라. 어떻게 하는지.
응. 열심히. 이렇게 셋이 나오게.
이거 거북목 너무 드러나는 거 아니야?
Ah, very small.
아, 오늘 춥다.
저녁 메뉴 뭐예요, 어머니?
Inday uh,
골뱅이 무침에
우렁 추가?
골뱅이가 아니라 우렁이지, 우렁.
어.
어.
요, 요, 요 상추가 따먹고 옆가지에서 난 상추야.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땅땅해.
음.
이렇게, 어, 어.
저희 단단한 거 안 좋아하는데.
그래, 그래. 나머지 거 먹어.
야, 이거 입에 넣으니까 녹는다 그냥.
아, 진짜?
나는, 나는 땅땅한 게 좋은데.
상추가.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음.
이게 놔두면 이제 옆까지 쳐줬잖아. 저게 옆 이렇게 크면서 이제 조금 단단해진단 말이야.
네.
지금 너무 연하잖아, 이렇게.
야, 야, 상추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음,
그치?
직접 키운 거라 더 맛있는 거야.
음,
음.
어, 그래?
음.
깻잎은 씹을 때 뭐라고 해야 돼, 이게 향은 있는데 딱딱하잖아. 이거는 그냥
음. 고기 한 점만 줘봐요.
양상추지, 양상추.
응.
불을 좀 더 세, 엄마.
알았어. 어, 어.
보들보들하게.
어, 양상추?
응.
아빠 그때 먹, 그, 저거 했다고 했던 거?
아니야. 양상추.
진도, 어, 이때쯤이면 빵이 나올 때가 됐는데.
그러니까 이제 마다가 딱 빵이 딱 들어가잖아.
아.
빵 떨어지면 안 와.
<laughs> 아, 빵 있어요?
<laughs>
<laughs> 아, 어쩐지.
예.
그럼 어쩐지 저 자세.
예, 절대 안 해.
그러니까 내가 절대 빵 떨어 빵 뭐 없으면 저래서 안 하는데 이상하다 했어.
예.